안녕하세요. 환경특별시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임혜정입니다. 까꿍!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Are you ready? 인천시 북부권 주민들을 위한 생활 SOC 대폭 확충한다. 현재 북부권은 자연취락지역과 공장 밀집지역, 토지 구획정리 사업구역 등이 혼재돼 있는데요. 검단신도시, 검단산업단지와 같은 공공개발과 함께 곳곳에서 민간 도시개발 사업이 동시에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인천시의 대책, 지역별 특성을 반영하고 도시개발에 따른 중장기 변화에 대비하고자 북부권 지역 밀착형 생활 SOC 확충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생활 SOC 확충을 통해 주민들은 자녀를 안전하게 돌보고 풍요로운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오, 좋다. 인천시는 북부권의 생활권과 이용자 수요를 고려해 지역 밀착형 생활 SOC 86개소를 2030년까지 균형적으로 확충할 계획인데요. 특히 가장 수요가 많은 초등학교, 국공립 유치원, 공공도서관, 온종일 돌봄, 생활문화센터, 국민체육센터 등 6개 유형의 생활 SOC를 집중적으로 공급합니다. 현재 북부권에는 검단동, 마전동, 원단동 등을 중심으로 6개 유형의 생활 SOC 37개소를 운영 중인데요. 기존에 공급 예정된 46개소에 40개소를 추가해 총 86개소의 생활 SOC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여기서 생활 SOC 공급 물량은요. 검단 신도시와 민간 도시개발사업 완료 후 북부권을 8개 생활권으로 구분하고 생활권별 계획인구와 생활 SOC 운영 현황, 공급 계획 등을 파악해 생활권 단위로 부족한 시설을 산출해 제시한 건데요. 인천시는 북부권 생활 SOC 확충 방안을 북부권 종합발전계획에 포함해 관계기관 협의, 지역 주민 의견 수렴, 국비 및 지방비 확보 절차를 걸쳐 2030년까지 단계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한편 인천시는 생활 SOC 공급을 복합화 사업으로도 추진할 계획인데요. 중앙정부의 생활 SOC 복합화 공모사업과 연계하고 신축 예정인 행정복지센터를 복합화해 사업비 절감과 효율적인 운영은 물론 이용자 편의를 도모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해양수산 관광도시를 위한 연안부두 특화재생사업 추진한다. 인천시 중구 항동7가 연안부두 일원은 항만 지역이라는 특수성으로 토지 이용에 제한이 따르고 도로, 공원 등 기반시설 부족과 노후화로 시민과 관광객의 불편은 물론 지역 활성화에도 걸림돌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인천시는 지난 4월부터 8월까지 연안항동 일원 활성화를 위한 TF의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종합발전 수립 용역을 추진합니다. 대상 범위는 2030 인천 도시재생 전략계획에 따른 연안부두어 시장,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을 포함한 항동 7과 일원이라고 하네요.
잘한다 인천.
인천시는 용역심의위원회 등 사전 절차를 걸쳐 내년도 본 예산에 관련 예산을 반영한 후 2022년 상반기 용역에 착수할 계획인데요. 용역 추진과 함께 2023년 하반기 도시재생 뉴딜 국가 공모사업 선정을 위해서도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그리고 도시재생현장지원센터, 도시재생대학 운영 등을 통해 주민 의견 수렴과 소통을 강화할 예정인데요. 해당 지역 주민 스스로 도시쇠퇴 문제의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창조적인 도시재생 전략 아이디어를 구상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번 용역이 완료되면 지역 여건에 부합되는 특화된 도시재생 활성화 방안, 지속 가능한 해양, 수산, 관광도시 추진 계획이 마련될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시민의 삶의 질은 향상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거라고 하네요. 인천e음의 진화, 쓸수록 이득인 인천e음 부가서비스. 인천e음은 2018년 7월부터 올해 8월 말까지 누적 가입자 156만 명, 누적 거래액 7조 원을 돌파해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를 거둔 바 있는데요. 올해만 전국 특광역시 중 가장 많은 총 1,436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아 사업 추진을 위한 재정적 안정성까지 확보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기특했던 인천e음, 이번에 또 한 번 진화했죠? 바로 인천e음 부가서비스인데요. 그동안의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서 사용자 또는 가맹점에게 편익을 제공하는 모든 플랫폼 서비스라고 하네요. 특히 인천시는 이번 사업의 영속성도 고려했는데요. 자생 구조를 구축할 수 있도록 인천e음 플랫폼과 연계 부가서비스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부가서비스 내용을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부가서비스는 인천e음을 활용한 공공배달 서비스 배달이음입니다. 인천e음 회원이라면 누구나 모바일 앱에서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소상공인이 부담하는 수수료를 약 5%까지 낮추고 시민을 위한 할인 쿠폰과 추가 할인은 지속 확대하는 상생형 공공배달앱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는 인천e음 전용 할인 가맹점 혜택플러스 가맹점입니다. 혜택플러스 가맹점에서 인천e음으로 결제하면 캐시백과 별도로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고, 가맹점주는 시가 제공하는 인천e음 QR 결제 키트와 관할 군구에서 제공하는 인천e음 결제 수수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천e음 기반의 스마트 모금 서비스 나눔이음입니다.
기부금 모금부터 모금의 전달까지 모든 절차가 인천이음을 통해 이루어지는 진정한 의미의 인천e음 기반 기부 플랫폼인데요. 글로벌 감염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을 위해 자발적 기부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인천e음 현장 발급 서비스 너나이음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디지털 약자를 상대로 관내 41개 전 농협은행에서 인천이음 카드를 현장 발급해주는 서비스인데요. 너나이음의 지속적인 협업과 홍보를 통해 능력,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인천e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는 인천e음 플랫폼 기반의 온라인 쇼핑몰 인천 직구입니다. 글로벌 감염 확산에 따른 지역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의 비대면 판로 지원을 위한 인천e음 기반의 온라인 쇼핑몰인데요. 지역 중소기업, 소상공인에게는 입점 및 매출 수수료 무료 혜택을, 사용자가 인천 직구를 이용하면 캐시백 10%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전국 최초 시작한 띵동 푸드마켓 큰 성과 거뒀다. 상반기 만족도 조사 결과 97% 이상의 이용자 서비스 만족, 전년 대비 이용 인원 25% 증가, 기부 물품 모집 16% 증가. 대박인데? 인천시 내년까지 국공립 어린이집 대폭 확대한다. 공동주택 내 민간 어린이집 내년까지 34개소 이상 국공립 전환, 공동시설 개선비 지원, 원장 임기 보장 등 인센티브 제공. 진짜 든든하다. 공립 치매 전담형 노인 요양시설 설계 공모 최종 선정. 계양구 갈현동의 지상 5층 연면적 2973제곱미터 규모 2024년 3월 준공을 목표로 착공한다. 이제 안심하세요. 이상 환경특별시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